우리 오늘은 우리 교회가 응답 중에 응답을 받아야 돼요. 그 응답 중에 응답이 뭐냐? 그러면 우리 서밋스쿨, 치유사역원, 그 다음에 우리 다민족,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240만 다민족을 살리는 교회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응답 중에 응답을 받는 귀한 역사 일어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1년 전에요, 일본에 내가 담당을 해가지고 거의 한 8년을요, 제가 매주일마다 강사 목사님들이 일본에 7명씩 보냈어요. 8년을. 목사님들 섭외해갖고 일본에 매주일마다 7명씩 8년을 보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선교하기가 가장 어렵다는 여러분 일본 땅에서요, 말씀운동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일본 정부에서 허락한 대학을 세웠습니다. 그것도 감사하지만 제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죠. 그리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번 토요일 날 제가 핵심을 갔더니 누구 외국인한테 인사를 해요. 예? 그래서 아니 목사님 나를 모르십니까? 그래 안다고요. 그 일본 신학교에 와 있거든요. 일본 신학교는 동경대학 나온 사람도 지금 일본 신학교에 와 있어요. 근데 깜짝 놀란 거예요. 십몇 년 전에 제가 우리 일본 이렇게 우리 한국에서 중요한 요원들이 나고야 캠프할 때 나고야역에 캠프로 갔어요. 나고야역에 캠프로 갔는데 공원이 있는데 그게요 진짜 뚱뚱한 외국인이 앉아 있더라고. 그 무띠 해가지고 와 다가가기 겁나. 나 덩치 큰데 나보다 한 3배는 되는 것 같아 덩치가. 그러니까 여자들은 아무도 다가갈 수가 없고 다가갈 사람이 덩치 큰 나밖에 없어. 에? 아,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다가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복음을 그렇게 잘 받더라고요. 그러고 그 자리에서 영접을 하고 제가 그 나고야 중국교회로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왔는데 그때부터 이 복음을 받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분이 보니까 일본계 브라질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브라질 사람이고 어머니가 일본 여자예요. 그리고 완전히 브라질 그 피부 색깔 가지고 약간 뭐 뒤태해가지고, 근데 체력이 그렇게 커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친해져 갖고 몇 킬로 나가냐 그랬더니 그때 140킬로 나갔다네. 140킬로. 에?
아, 그래가지고 복음을 전해서 그 나고야 중국교회도 맡겼더니요, 그 교회에서 잘 양육을 해가지고 어느 날 일본 신학교 갔더니 신학교에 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그제 토요일 날 만났더니 아, 우리 신학교에 와 있대. 우리 신학교에 그 마틴이라고 하는 이 브라질 계층 영국과 1학년이라더라고. 영국과 1학년 우리 신학생들. 아, 얼마나 반갑든지 제가 딱 껴안고, 아, 진짜 반갑더라고요. 그리고 와, 일본 신학교 다니지 왜 여기 왔냐 그랬더니 진짜 공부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우리 신학교로 온 거예요. 한국으로. 일본에서. 그리고 토요일 만났다니까 내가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 엘리베이터에서 내가 토요일 날 또 우리 영민이를 만났네 또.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것도 보통 축복이 아니잖아요. 근데 나를 모른 척 하려고 그래. 그래 내가 먼저 아는 척 했지. <laughs> 에? 제가 이렇게 딱 마음속에 담는 게 뭐냐 그러면, 아, 우리 교회에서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구나. 일본, 필리핀, 곳곳, 세계 곳곳에서 우리 교회를 통해 역사 많이 일어나고 있구나. 또 그 필리핀에 마르샤라고 하는 전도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일본, 필리핀 사역을 아주 잘해요. 근데 심장을 바꿔야 돼. 심장 판막증이라. 그래 우리나라 돈으로 한 700만 원 정도 든다더라고. 그래서 나한테 선교비를 요청해서 우리 교회에서 많이는 못 보냈습니다만은, 그 선교 수술하는데 그 우리 교회에서 또 선교비도 보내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선교위원회 때 헌금하는 거는 우리가 전부 100% 다 지금 선교를 위해 쓰여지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제가 외국 가서 선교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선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를 통해서 곳곳에 지금 선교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걸 여러분 마음속에 담는 좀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더 선교를 마음속에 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뭐 여러분 이 글로벌 시대가 돼가지고요, 이 한국에 다민족들이 많이 와 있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도 다민족 사역하도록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 최랑 목사님이요, 다민족 사역하는 완전 여러분 사역자예요. 내가 봤을 때 하나님 완전 예비해놨어요. 그래서 보니까 최랑 목사님 영어도 잘하고 러시아도 잘하고 또 잘하는 거 있어요. 그 뭐냐, 한국말을 잘해 또.
<laughs> 한국말을 잘해. <laughs> 그래서 다 준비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민족을 놓고도 여러분 좀 기도하는 귀한 축복 속으로 좀 들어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응답은 언제부터 시작이 돼요? 응답은 언제부터 시작이 됩니까? 응답은 내가 결단할 때 시작이 돼요. 아, 내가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구나. 내가 주를 위해 살아야 되겠구나. 아, 내가 진짜 한 생명이라도 내가 영혼 구원해야 되겠구나. 아, 진짜 내가 237 나라를 살리는 선교를 해야 되겠구나. 진짜 교회 내가 개척 정신을 가지고 교회를 섬겨야 되겠구나. 나는 누가 뭐라고 해도 교회와 목사님하고 소통을 해야 되겠구나. 내가 여러분 이미 결단할 때 응답은 이미 시작이 돼요. 그러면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 진짜 응답의 시작이 되는 한 주간 됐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 그러기 위해서는 부탁을 드립니다. 결단을 하세요. 나를 위한 애체제를 버리고 정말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여러분 새 틀을 한번 짜봐라. 하나님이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응답을 많이 주실 것이다. 그걸 좀 마음속에 담는 여러분 귀한 역사 일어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서밋 스쿨 치유 사역원 다민족 사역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먼저 할 것이 있어요. 먼저 할 것. 그 먼저 할 것이 뭐냐? 그러면요, 제일 먼저 여러분 영적 힘을 키워야 돼요. 내가 영적 힘을 가지면 가장 안 좋은 것도 나에게 다 좋게 보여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 응답이 안 와도 절대로 안 무너진다고. 하나님이 응답을 안 줘도 영적 힘이 있으면 살아나요. 그 영적 힘 없으면 좋은 걸 줘도 무너지고. 그래서 에스겔 28장 우리 14절에서 우리 쭉 보면요, 여러분 원래 사단이 가장 좋은 여러분 천사였잖아요. 그것도 천사장. 그런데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여러분 가장 좋은 것을 쫓아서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아가 사단이 됐잖아요.
자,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좋은 것이 하나님, 내가 봤을 때 나에게는 가장 좋은 것이 하나님 편에서는 가장 안 좋은 것이 될 수 있어요. 이거 영적 싸움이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철저히 영적 싸움을 해야 됩니다. 영적 힘이 있으면 여러분 안 좋은 것도 나에게 다 좋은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 영적 힘이 있으면요, 여러분 완전히 사단이 내 앞에 무릎을 꿇어요. 사단이 내 앞에 무릎을 꿇는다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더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 내가 영적 힘이 있으면요, 선택과 판단이 정확해요. 선택과 판단이요, 진짜 성령 인도를 받습니다. 영적 힘이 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서밋 스쿨, 여러분 우리가 치유사역원 다민족 사역하기 위해서 먼저 영적 힘을 가져라. 그러면 영적 힘을 갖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세게 기도 안 해도, 금식 안 해도 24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은혜를 받으면 저절로 여러분 내가 영적 힘을 회복하게 되죠. 그 신앙생활은 굉장히 쉽게 해야 돼요. 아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할 것이 있어요. 지금 할 것. 지금 할 것이 뭐냐? 그러면 제일 먼저, 자, 하나님이 왜 나를 온누리교회로 보냈냐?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돼요. 왜 나를 그 많은 교회에 있는데 왜 온누리교회로 보냈냐? 왜 온누리교회에 살게 하냐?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면 그 다음에 오는 것이 기도 제목이 딱 정해져요. 그래서 시급히 지금 할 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왜 우리 온누리교회 서밋 스쿨 치유사역은 다민족 사역을 해야 되는가? 라는 계획을 붙잡고 기도를 해라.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뭐냐? 그러면 지금 할 것이 뭐냐? 그러면 아, 하나님 나를 통해서 나비 효과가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나를 통해서 치유사역원, 나를 통해서 서밋 스쿨, 나를 통해서 다민족 사역에 나비 효과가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세 번째 있어요. 그건 뭐냐? 그러면 항상 지금 할 건 뭐냐? 여러분 소통의 응답을 받아요. 사람이 소통이 되려면요, 상황 판단을 잘해야 돼요. 상황 판단.
아, 우리 온누리교회 지금 어떠한 위치에 있는가? 상황 판단을 잘해야 주책이 없어져요. 주책. 성령 인도 못 받는 사람은 주책이 없는 사람이죠. 또 엉뚱한 짓 하는 사람은 주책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주책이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주께서 책임지는 사람이거든. 상황 판단이 안 돼. 상황 판단이. 부부간에도요, 상황 판단이 안 돼. 이 남자하고 대화가 안 돼. 왜 그런 줄 알아? 상황 판단이 안 돼. 자꾸 나는 이게 필요한데 남편은 저쪽이 저건 긋고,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뭐가 필요한데 남편은 자꾸 딴 이야기하고, 상황 판단이 안 돼요. 왜냐? 만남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니까. 그리고 소통이 안 되니까. 그래서 교회는 소통되는 사람이 교회에 중요한 일을 해야 돼요. 교회하고 소통되는 사람. 교회 상황 판단을 잘하고 있는 사람. 아멘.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세 번째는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지금 미래를 위해서 준비할 것이 있어요. 자, 오늘 우리 요한복음 16장 13절에도 16장 13절에도 우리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장래일을 보여주실 것이다. 무슨 일요? 장래일을 보여주실 것이다. 우리 온누리교회가 앞으로 해야 될 장래일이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미래에 준비할 거 있어요. 그게 뭐냐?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 서밋스쿨 치유사역은 다민족 할 수 있는 사역자를 찾아라. 사역자를 찾아라. 있어요, 교회. 다민족은 우리 최랑 목사님이 사역자를 찾아라. 우리 서밋스쿨은 우리 김영민 목사님이 사역자를 찾아라. 아니, 나는 오늘 오후부터 이제 목사님이라 그러기로 했어요. <laughs> 왜 여러분 안 됩니다. 준목님 준목 하다가 목사님 받고 나면 목사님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오늘 예배 끝나고 준목님 손 좀 붙잡고 연습 한번 해보세요. 사역자를 찾아요. 사역자를. 요거 할 수 있는 사역자를 찾아요. 사역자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사역자는 어떤 사람이냐? 교회하고 소통하는 사람이면 돼요. 교회하고 소통하는 사람, 복음으로 소통이 되는 사람, 언약으로 소통이 되는 사람, 기도 제목으로 소통이 되는 사람, 사역자, 사역자. 그리고 두 번째 뭐냐? 그러면 이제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시스템. 서밋스쿨 할 수 있는 시스템, 치유 사역을 할, 다민족 사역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그리고 자, 세 번째로 뭐냐? 미래를 향한 꿈, 미래를 향한 미션, 이걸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자꾸 꿈이 있고 자꾸 만나면 여러분 미션이 주어지고 할 때 여러분 미래에 우리 온누리교회 장래일을 말할 수 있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지 않겠냐.
자, 그러면 결론으로, 자, 이제 우리가 오후 예배 끝나고 우리가 이제 목사 안수식을 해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이 오후에 우리 교회 손님들 많이 오실 겁니다. 그래 낮에 설교했죠. 여러분, 나가 누구냐? 나는 고린도전서 3장 16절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말은 내가 나 한 사람이 온누리교회 예배당이에요. 예배당. 내가 기쁘면 온누리교회는 기쁜 교회. 내가 성령 충만하면 온누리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 반대로 내가 시험 들면 온누리교회는 시험 드는 교회. 반대로 내가 불행하면 온누리교회는 무슨 교회? 불행한 교회. 내 한 사람이 교회예요. 교회가 얼마나 귀한 줄 아세요? 예수님이 보실 때 교회처럼 귀한 곳이 없어요. 지구에 여러분 예수님이 보실 때는 교회처럼 귀한 것이 없다니까요. 근데 왜 사람들이 술집 많이 생기는 걸 말 않고 교회 많이 생긴 거는 비판합니까? 못됐지. 교회가 술집보다 많이 생겨야 돼요. 그래야 복음하지. 그래서 여러분 나 한 사람 예배당이니까 오늘 오후에 뭐 점심 뭐 중식당에서 뭐 저녁을 준비하든지 주차를 하든지 안내요원을 하시든지 얼굴에 뭘 가지고 해라? 희락을, 기쁨을 가지고 해라. 그래서 인상 쓰고 다니는 사람 좀 적으세요. 적어갖고 일주일 동안 제가 기도해 줄게요. 아멘. 예, 그래가지고 이앞주일날 우리 중직자 대학원 할 때 한 500명 이상 왔는데도 다 감당해내더만. 아멘. 그래서 아마 이앞주일 그대로 시스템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앞주일날 주차 요원들은 그대로 가면 될 것 같고 우리 안내 요원들은 그대로 가시면 돼요. 근데 제발 주차 요원들 저쪽 팀하고 싸우지 마세요. 지금 우리 배드민턴 저거 때문에 지금 이쪽에 다 지금 주차할 데가 없잖아요. 그래도 좀 참으세요. 마음에 안 들어도. 말 안 들어도 참고. 왜? 우리가 교회잖아요. 교회는 항상 양보하는 것입니다. 내 소가지대로 다 예쁘면요, <laughs> 여러분 교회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교회는 양보하는 거예요. 항상. 복음은 양보하는 거예요. 은혜는 양보하는 거예요. 너 잘 먹어라. 나는 양보하겠다. 왜냐? 하나님의 배경이 있기 때문에. 그래 절대로 여러분 싸우지 마시고 시험 들지 마시고, 아멘. 오늘 우리 기쁨을 가지고 좀 여러분 해줬으면 좋을 것 같고, 딱 마지막 한마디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하루에 5분만이라도 유튜브에 들어가면 묵동 온누리교회 치면 주일날 저 설교 나와요. 처음에는 뭐 올렸더니 한 20회 되더만 지금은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서 지금은 한 주일에 보는 사람들이 200회가 넘어가더라고. 자꾸 늘어나더라고. 다른 교회 목사님들은, 내가 아는 목사님은 자꾸 줄여진대요. 그래서 저는 자꾸 유튜브에 사람들이 저 설교 듣는 횟수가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일주일에요, 유튜브에 들어가서 저 설교를 두 번만 들어보세요. 그러면 또 말씀 들을 때하고 유튜브에서 메시지 들을 때도 또 달라요. 또 여러분 우리 교회 저 장성현 우리 청년한테 이야기하면요, 여러분 MP3 들을 수 있도록 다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주일날 말씀을 붙잡고 은혜되는 말씀 붙잡고 하루에 여러분 한 번만 기도해 보세요. 5분만 기도해 봐. 강단 말씀 붙잡고. 그럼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딱 다 담겨요. 그러면 어떤 사건과 문제가 나에게 와도 여러분 문제가 안 돼요. 말씀이 나를 이끌어간단 말이에요. 이게 신앙생활이 돼야 돼. 아멘. 그냥 뭐 신앙생활 한다고 그냥 뭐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여러분 선데이 크리스찬 안 됩니다. 종교인은 안 돼. 진짜 그리스도인이 돼야 되잖아요. 진짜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냐 그러면 말씀 따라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요. 아멘. 그처럼 쉬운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통상적으로 보면 여러분 불신자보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치매 걸릴 확률이 적대요. 그게 뭐냐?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다. 그거 나왔다니까요. 이래도 말씀 붙잡고 기도 안 하렵니까? 에? 말씀 붙잡고 기도해. 말씀 붙잡고. 제일 좋은 신앙생활입니다. 아멘.